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영어회화 미국 드라마 21번째 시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미국 드라마 시청할 때 쉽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1번부터 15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장씩 읽고 해석해드리고 끝에 가서 추가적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I guarantee you. 내가 너에게 장담해. Number 2, disappointed in you. 너에게 실망했어. Number 3, beat it. 꺼져버려. Number 4, you have good heart. 너는 좋은 심성을 가졌구나. Number 5, money is tight. 돈이 빠듯해. Number 6, so shameless. 굉장히 뻔뻔스럽구나. Number 7, waking around the clock. 24시간 내내 깨어있는. Number 8, over my head. 내가 이해할 수 없는. Number 9, pop the question. 청혼하다. Number 10, by hook or by crook. 어떻게 해서든지. Number 11, crush on you. 너에게 반했어. Number 12, sorry about that. 그 일은 미안해. Number 13, I miss you already. 나 이미 네가 보고 싶어. Number 14, I don't have any experience. 나는 어떤 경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Number 15, I've come too far. 내가 멀리 지나쳐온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의 문장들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살펴보면 우선 관용어구부터 보겠습니다. 7번 보면 around the clock 하면 24시간 동안 내내란 뜻입니다. 이 표현은 자, 뉴스에서 드라마에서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8번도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Over my head. 자, over를 전치사 over를 잘 보시면 됩니다. 내 머리 위에 있다. 이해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9번도 마찬가지 드라마에서 많이 나옵니다. Pop the question, 청혼하다. 그리고 10번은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By hook or by crook, 어떻게 해서든지. 그리고 제가 초록색으로 표시해 두었죠. 이런 표현들은 자, 영어 회화에서 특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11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Crush on you, 당신에게 반하다. 그리고 13번으로 가면 누구랑 헤어질 때 아직 헤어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헤어지기 전에 이미 내가 보고 싶다. 그 표현입니다. I miss you already. 나는 이미 내가 보고 싶어. 그리고 13번은 약간 건방진 표현이지만 그러나 어쩝니까? 드라마에 나옵니다. Beat it, 꺼지다.
그리고 4번하고 14번 보면 자, 기본적인 동사 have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have는 가지다고요. 타동사 삼형식입니다. 주어가 뭐 가지다. 4번 You have good heart. 너는 좋은 심성을 가졌구나. 14번 I don't have any experience. 나는 어떤 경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1번부터 15번까지 자, 15개 문장 알아봤습니다. 대부분 짤막짤막하기 때문에 오늘 표현들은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간단간단하지만 이런 표현들이 자, 미국 드라마에 자주 쓰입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